양파를 이렇게 먹고 중금속이 쌓이고 혈관이 막혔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양파를 드셨는데 오히려 건강이 나빠졌다고 하니 깜짝 놀라셨죠? 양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혈압 관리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강식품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양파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할 경우 건강을 망치기도 합니다. 오늘은 양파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해온 오래된 식재료로 고대 이집트에서는 양파를 신성한 식물로 여겨 무덤에 함께 묻기도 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오랫동안 식재료와 민간요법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특유의 매운맛과 단맛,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범용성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양파에는 풍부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C, 비타민 B군, 칼륨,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건강에 여러 방면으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의 주요 성분인 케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 함량이 높아 체중 관리에도 좋을 수 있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지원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항균 작용을 할 수 있으며 이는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양파의 놀라운 효과. 첫째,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케르세틴과 유기황 화합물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성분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 형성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는데 양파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하루 반 개에서 한 개의 양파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장 건강 지표가 더 양호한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양파의 알리신은 혈소판이 서로 뭉치는 것을 방지하여 혈액을 보다 원활하게 흐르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자연의 혈액 희석제와 같은 역할을 하여 혈전 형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양파를 과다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면역 체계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비타민 C와 파이토케미컬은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몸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의 유기황 화합물은 항균, 항바이러스 특성을 가지고 있어 감기나 독감과 같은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양파와 같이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식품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기가 유행하는 계절에는 양파를 식단에 더 많이 포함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는 생으로 먹을 때 항균 효과가 더 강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생양파의 매운맛을 견디기 어려운 분들은 살짝 데치거나 볶아서 먹어도 어느 정도 영양소와 건강상 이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즙이나 양파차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셋째, 항산화 작용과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는 케르세틴, 케르세틴, 케엠페롤 등 다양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내 활성산소 생성이 증가하고 항산화 방어 시스템이 약해지면서 노화가 가속화될 수 있는데 양파와 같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건강한 노화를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활성산소로 인한 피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의 탄력과 윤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양파 추출물은 색소 침착을 줄이고 기미나 주근깨를 옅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첫째, 양파와 혈액 희석제의 조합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양파에는 혈액을 묽게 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혈전 형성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와파린이나 아스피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이 양파를 과다 섭취하면 혈액 응고 능력이 지나치게 감소하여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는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양파를 대량으로 섭취하거나 양파즙, 양파 보충제 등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약물의 효과가 증가하여 멍이 쉽게 들거나 코피, 잇몸 출혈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내부 출혈의 위험도 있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양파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갑자기 많은 양의 양파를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양파즙이나 양파 보충제를 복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양파와 당뇨병 약물의 조합입니다. 양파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미 당뇨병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이 양파를 과다 섭취하면 혈당이 지나치게 낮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저혈당은 현기증, 두통, 식은땀, 심한 경우 의식 상실까지 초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인슐린이나 설포닐 우레아 계열의 당뇨병 약물을 사용하는 경우 양파의 혈당 강하 효과가 약물의 효과에 더해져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으로 약물 치료 중인 분들은 양파 섭취량을 갑자기 늘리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고 혈당 수치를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양파즙이나 농축된 양파 추출물은 일반 양파보다 혈당 강하 효과가 더 강할 수 있으므로 당뇨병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이러한 제품 사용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셋째, 양파와 소화장애가 있는 경우의 조합입니다. 양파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과민성 대장증후군, 위산역류, 소화성 궤양 등 특정 소화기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프럭탄이라는 탄수화물과 유기황 화합물은 일부 사람들에게 가스 복부, 팽만감, 설사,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다양한 소화기 문제가 생기기 쉬운데 이런 상태에서 생양파를 대량으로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생양파보다 익힌 양파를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양을 조절하고 천천히 씹어 먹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는 소화되면서 가스를 생성할 수 있어 대장 문제가 있거나 가스가 잘 차는 체질의 사람들은 양파 섭취 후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양파를 완전히 배제하기보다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면서 점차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최고의 궁합. 첫째, 양파와 마늘의 조합입니다. 양파와 마늘은 모두 백합과 식물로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와 면역 강화 효과가 더욱 증대될 수 있습니다. 두 식품 모두 유기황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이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어 심혈관 건강과 면역 체계를 더욱 강력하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양파와 마늘을 함께 사용한 요리는 맛도 풍부해지고 건강에도 더욱 좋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파와 마늘을 함께 볶아 만든 양념은 다양한 요리의 기본이 되며 이들을 함께 사용한 스프나 찌개는 감기 예방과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양파와 마늘 모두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 건강이 중요해지는데 양파와 마늘을 정기적으로 함께 섭취하면 건강한 노후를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양파와 올리브 오일의 조합입니다. 양파에 함유된 케르세틴은 지용성 성분으로 올리브 오일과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에 함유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양파의 심혈관 건강 효과를 보완하여 혈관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올리브 오일에 볶거나 로스팅하면 양파의 단맛이 더욱 강해지고 부드러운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리된 양파는 소화도 더 잘 되어 소화기가 민감한 분들도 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리브 오일은 양파의 매운맛을 중화시켜 주어 양파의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양파와 올리브 오일로 만든 드레싱은 샐러드에 활용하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건강식이 됩니다. 또한 양파와 올리브 오일을 베이스로 한 지중해식 요리는 장수 지역으로 알려진 지중해 연안 사람들의 건강 비결 중 하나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셋째, 양파와 토마토의 조합입니다. 양파와 토마토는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더욱 증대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리코펜과 양파의 케르세틴은 서로 다른 종류의 항산화 물질로 함께 작용하면 더 넓은 범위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비타민C는 양파에 함유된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 이 조합은 철분 결핍성 빈혈 예방에도 좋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노인은 철분 결핍이 흔한데 양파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철분 영양 상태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와 토마토는 함께 요리하면 맛도 풍부해지고 영양가도 높아집니다. 양파와 토마토를 함께 볶아 만든 소스는 파스타, 볶음밥, 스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며 토마토 수프에 양파를 넣으면 깊은 맛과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적정 섭취량과 빈도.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의 양파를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여겨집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따라 적정 섭취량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자신의 몸 상태를 살피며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파는 매일 섭취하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3에서 5회 정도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파의 다양한 영양소를 지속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으면서도 과다 섭취로 인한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양파를 처음 많이 먹기 시작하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여 점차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많은 양의 양파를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가스 생성 같은 불편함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적의 조리법과 보존법. 양파는 생으로 먹거나 익혀서 먹을 수 있는데 각각의 방법에 따라 영양소 보존 정도와 건강상 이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생양파는 항산화 성분과 항균 성분이 가장 많이 보존되어 있지만 매운맛이 강해 먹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양파를 살짝 데치거나 중불에서 짧게 볶으면 매운맛은 줄이면서도 영양소를 어느 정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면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빠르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를 보관할 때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자른 양파는 밀봉하여 냉장 보관하되 빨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른 양파를 오래 보관하면 영양소가 손실되고 세균이 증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섭취 타이밍과 방법. 양파는 공복에 먹기보다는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생양파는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공복에 대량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를 요리에 활용할 때는 마지막에 넣거나 살짝만 익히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를 자른 후 10에서 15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시키면 알리신이라는 건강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생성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양파의 매운맛이 부담스럽다면 얇게 썰어 찬물에 잠시 담가두거나 소금물에 살짝 절였다가 헹구면 매운맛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의 껍질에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므로 껍질을 활용하여 차를 만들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알레르기 및 부작용 가능성. 일부 사람들은 양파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으며 이 경우 피부 발진, 가려움, 입술과 혀의 부종, 소화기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백합과 식물에 알레르기가 있다면 양파에도 교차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처음으로 양파를 많이 섭취하거나 양파 보충제를 복용하기 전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필요한 경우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정 질환자 주의점. 앞서 언급했듯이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거나 당뇨병 약물을 사용 중인 분들은 양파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위식도 역류질환, 소화성 궤양이 있는 분들도 양파, 특히 생양파 섭취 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양파에 함유된 칼륨이 혈중 칼륨 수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적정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도 양파의 고이트로겐 물질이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 시 문제점. 양파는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불량, 가스 생성, 복부 팽만감, 구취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생양파를 한 번에 많이 섭취하면 위장 자극이 심해질 수 있고 일부 사람들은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을 준수하고 자신의 체질에 맞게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양파에 함유된 유기황 화합물은 체내에서 대사되면서 특유의 냄새를 발생시킬 수 있어 과다 섭취 시 체취나 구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양파 섭취 후 파슬리나 민트를 씹거나 양치질을 철저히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양파 마늘 볶음. 재료로는 양파 1개, 마늘 5쪽, 올리브 오일 1큰술, 소금 약간, 후추 약간, 파슬리 1큰술이 필요합니다. 먼저 양파는 얇게 슬라이스하고 마늘은 편으로 썹니다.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중불에 마늘을 먼저 넣어 향이 나도록 살짝 볶다가 양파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지고 약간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중약불에서 5분에서 7분 정도 볶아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마지막에 다진 파슬리를 뿌려 완성합니다. 이 요리는 단독으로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스테이크나 생선 요리에 곁들인 반찬으로도 훌륭합니다. 양파와 마늘의 심혈관 건강 효과가 시너지를 내어 혈압 관리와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강식입니다. 지금까지 양파의 효능과 최악의 궁합, 최고의 궁합, 그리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양파는 심혈관 건강, 면역력 강화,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건강상 이점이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 질환과 면역력 저하가 문제가 되기 쉬운데 양파와 같이 이러한 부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혈액 희석제나 당뇨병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소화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섭취에 주의가 필요하며 대신 마늘, 올리브 오일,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적정량을 섭취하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양파의 영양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양파만 과도하게 섭취하기보다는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여 균형 잡힌 영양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본 정보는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한 식이 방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료 전문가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